모든 용과 지혜를 겨뤄보겠느냐.
리듬 게임이야?
용의 휘발
걱정 마라.
다들 준비됐어?
날아가는 심으로
알았어. 더 멈춰.
모든 망집과 용의 분노가
관용을 감사히 받아들여.
더 빠르게.
폭발한다. 받아보겠느냐.
리듬에 맞춰. 껴들지 마.
용들의 비상이다.
여길 보라고. 이 무대를 나의 것으로. 좀 더 열정. 여길 보라고 거야.
모든 망집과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다들 준비됐어?
용들의 비상이다. 영광.
이 정도는 리듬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
짐의 관용을 감사히 받아들입니다.
여길 보라고 거야. 열정을 담아서 박자에 따라서
티끌치곤 영리하구나.
멈춰. 알았어. 더 힘겹게.
모든 망집과 함께
다들 준비됐어? 화끈하게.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내 노래를 들어. 진심으로 가자.
용들의 비상이다.
뜨거워질 거야.
그렇게 힘을 원한다면 되도록
소리 질러보라고. 여길 보라고 거야. 진심으로 가자.
티끌치곤 영리하구나.
박자에 따라서 여길 보라고. 다들 준비됐어? 뜨거워질 거야. 목소리가 뜨겁게 놀자고.
예전이다.
지적한다.
제 기도가 모두를 구원하길.
뜨거워질 거야. 리듬에 맞춰 좀 더 열정을 나의 뜨거워질 거야.
모든 망집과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이걸로 무대 제압하겠어.
분노는 증식한다.
열정을 담아서
받아들여.
다 같이 노래할 때야. 다들 준비됐어? 여길 보라고. 좀 더 열정을.
용의 이 분노가 연기를
내 노래를 들어. 열정을 담아서 잡음은 그만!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뜨거워질 거야.
용기의 비상이다.
좀 더 열정을 거야.
모든 망집과
다들 뜨겁지? 이 무대를 나의 것으로! 여길 보라고 소리 질러보라고! 다들 준비됐어?
분노가 뻗어나간다.
다들 뜨겁지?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소리 질러보라고!
터져라. 모든 망집과 함께
뜨거워질 거야! 갑자기 음이탈이. 아직 보여줄 게 남았다고. 다들 준비됐어? 뜨거워질 거야. 에디브루!
한낱 먼지 주지.
박자는 완벽해.
반영을 감사히
관객 여길 보라고. 목소리가
모든 망집과 함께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분노가 뻗어나간다.
뜨거워질 거야. 소리 질러보라고. 보컬이다. 다 같이 노래할 때.
분노를 증식한다.
뜨거워질 거야. 여기 뜨거워질 거야. 다들 준비됐어? 여길 보라고. 목소리가 좀 더 뜨거워질 거야. 박자에 따라서
터져라. 모든 망집과
여기 뜨거워질 거야.
시험해 보마.
멈춰.
진의 반영을 감사히 받아라.
목소리가 작다.
죄 없는 짐승의 용의 분노가 뻗어나간다.
좀 더 열정을. 관객 지적 응답. 다들 준비됐어?
터져라.
소리 질러보라고.
모든 망집과 함께 용기의 비상이다.
뜨겁게 놀자고. 박자는 완벽해. 뜨거워질 거야.
용의 분노가 폭발한다.
좀 더 열정을.
받아보겠나.
뜨거워질 거야. 뜨거워질 거야.
위대한 용의 힘이 모든 망집과 함께
감사히 받아라.
소리 질러보라고.
용기의 비상이다.
리듬에 맞춰. 좀 더 열정을. 다들 준비됐어? 열정을 담아서. 소리 질러. 좀 더 열정을.
티끌치곤 영리하구나.
뜨거워질 거야.
분노가 뻗어나간다.
소리 질러보라고.
이걸로 무대 제압하겠어.
용의 분노가 나타난다.
뜨거워질 거야.
터져라.
진심으로
모든 망집과
박자에 따라서
사이파.
뜨거워질 거야. 이 정도는
분노는 증식한다.
다들 준비됐어? 뜨거워질 거야. 다 같이 노래할 때
깨졌네.
제 기도가
제법이
애주로 진심으로 가자.
모두를 구원하길.
뜨거워질 거야. 질러보라고.
너의 지혜 시험해 보마.
뜨거워질 거야. 좀 더 열정을.
지혜 없는 자
뜨거워질 거야. 열정을 담아서 리듬에 맞춰 소리 질러보라고. 뜨거워질 거야. 준비됐어? 진심으로 가.
치유의 위관이 터지대로 활동해.
알았어. 더 힘겹게.
모든 망집과 함께
이 노래는
한낱 먼지 주지.
그래, 연주하자. 아침에 올 때까지
분노가 뻗어나간다.
그 동료들을 위하여.
신나게.
분노는 증식한다.
다들 준비가 없지? 목소리가
이제 떨어뜨릴 때구나.
<laughs> 맥스 콤보 클리어다.